안녕하세요. 권채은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그 중국어 문법 두 번째 동사 술어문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이렇게 사백팔십칠 번째 유튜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번 중국어 문법 두 번째가 동사 술어문인데, 그 중국어의 기본 어순은 주어에다가 술어를 넣으시면 되는데요. 그러니까 문장을 만들 때 동사 어휘를 많이 알아야 이렇게 문장을 만들 수 있겠죠. 그 동사가 술어가 되는 문장을 동사 술어문이라고 합니다. 예문 같은 경우는 제가 더보기란에다가 넣을 테니까 그거 한번 참고해 보시고, 여러분도 한번 그 주어에다가 술어, 동사, 어휘들을 한번 넣어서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만드는 방법은 네 가지가 있는데, 긍정문은 그냥 도, 주어에다가 동사 넣으시고, 부정문에다가 주어에다가 不에다가 동사에 넣으시고, 일반 의문문은 주어에다 동사에다가 吗를 넣으시면 되고, 정반 의문문은 주어 동사 不 동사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긍정, 부정, 일반 의문문, 정반 의문문 이렇게 이런 어순을 기억해 두시고요. 나중에 한번 예문도 만들어 보셔가지고 발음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가지고 간단하게 동사 술어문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았는데요. 그럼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